네, 오늘 말씀은 아, 소명. 그래서 아, 창세기 오늘 말씀이 아, 소명입니다. 소명. 그래서 소명, 달란트의 발견. 그래서 소명, 달란트의 발견인데 이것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냐? 작은 거에서부터 어, 된다. 그리고 어, 과정 속에서 이 하, 우리 인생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평생의 응답을 이제 달란트를 확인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게, 어, 서론에서 볼 거는 지금 꼭 할 것이 무엇인가, 이제 이걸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천명은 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이제 부르시는 것인데, 어, 소명은 우리가 이제 계속 이번 주 천명, 소명, 사명 말씀 속에 하나님의 계획, 이제 우리를 인도해 가시면서 어, 주일 강단 말씀처럼 그 속에서의 흩으심이죠. 하나님의 천명 속에서 우리를 흩어가고 흩으시고 또 하나님 모으게 하시고 하나님 인도해 가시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숨은 뜻이라는 건 천명, 하나님의 어, 천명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영원구원 속에서 하나님을 이뤄가시는 이 소명은 바로 천명을 이루는 것이다. 천명에서 일어나는 것이다. 그냥 우리를 하나님이 부르셔서, 바울을 부르셔서 하나님께서 가정, 길을 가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소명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업, 또 우리 렘넌트들은 학교, 그 만남, 지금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소명, 지금 내가 꼭 해야 될 것을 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어, 하나님이 지금 가정 속에서 해야 할 일을 알게 하, 발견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어, nobody nothing에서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없는 것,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 하나님의 것을 발견할 수 있도록 어, 인도해 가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안 된다고 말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천명, 소명, 사명을 발견하게 하시는데, 바울도 그랬죠. 바울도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부름 속에서 이제 일을 시작하게 하시는데, 그 우리가 그래서 본론적으로 볼 것은 사람의 도움으로써 이 천명, 소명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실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천명, 소명, 사명을 하나님의 계획, 명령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도 하나님께서 먼저 누구를, 요셉을 부르시잖아요. 그래서 요셉을 부르시는데 어디 안에서 부르시는 거냐면 천명 안에서 하나님의 절대계획 속에서 어, 요셉을 부르셔서 어, 길을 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요셉이 가는 모든 과정 속에서 무엇을 이루는 언약 길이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어가는 어, 과정을 겪게 하십니다. 그리고 어, 요셉도 그런 것처럼 또 모세도 하나님이 출애굽기 출애굽기 어, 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 먼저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서 모세를 어, 부르시고 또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죠. 그리고 열왕기상, 열왕기상 십구 장 어, 여기 구 절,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도 보면 엘리사를 하나님께서 불리시, 부르시잖아요. 그래서 엘리사를 통해서 도단성이라는 어, 운동 속에서 세계복음화의 사명을 감당하고 후대를 살리는 일을 하기 위한 소명을 발견하고 인도받게 하십니다. 그리고 또 사무엘상, 어, 사무엘상에도 실은 사무엘을 부르시죠. 먼저 사무엘상 삼 장 어, 일 절에서 십구 절에도 하나님께서 먼저 사무엘을 부르셔서 사무엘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데, 바로 사무엘을 통해서 후대를 살리기 위해서 전체 이 이스라엘을 하나님 앞에 세우는 미스바 운동으로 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 부르냐면 바로 내가 있는 어, 그 업을 통해서 내가 지금 있는 어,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는 거죠. 실은 저도 어, 주일학교 교사였었거든요. 근데 제가 주일학교 교사로서 이제 아이들, 우리 그전에는 막 성구 암송 구절 만들어줬잖아요. 그래서 한 저도 여덟 장 밤마다 토요일마다 그 성경 구절 암송 구절을 애들한테 줄 걸 암송 카드를 이제 직접 써가지고 한 여덟 장씩, 뭐 적게는 여섯 장씩 이렇게 쓰는, 쓰고 토요일날 그걸 쓰고 이제 잠을 자게 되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 성경 구절 속에서 저를 이렇게 확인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성경 구절과 공과 공부 이렇게 말씀하고, 교사니까 이제 아이들하고 나눌 말씀 나누고 묵상하고 성구절 쓰고, 그러니까 한 번 한 구절을 한번 그날 밤에 거의 이제 여덟 번씩은 쓰는 거죠. 그리고 그걸 이제 묵상하고 자는데, 하나님이 부르실 때 그, 어, 말씀, 그 성경 창세기 그 말씀으로 실은 십이 절이거든요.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한테 친척 본토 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거였거든요. 저도. 그래서 그 말씀을 이렇게 이제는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감동하시는데, 우리가 지금 내가 묵상하고 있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그 현 속에서, 그래서 강단과 지금 내가 묵상하고 있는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 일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부르실 때 하나님이요, 그 말씀이 너무 꿀송이 같고 다 이렇게 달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계속 암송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데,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 성경을 읽고 할 때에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잘 박힌 못처럼 이렇게 박히도록 하게 하셔서 하나님은 그 말씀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지금 내가 있는 업이나 내가 있는 교회와 학교에서 하나님이 주신 일을 하고 있을 때 하나님 그 속에서 지금 해야 될 일을 또 꼭 하나님 원하신 일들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 속에서 이제 진행해 가시는 거죠. 오늘 요셉이나 모세나 이 모든 현장이 성공한 자리라기보다는 어떤 실패한 자리인 것 같고 어려운 자리인 것 같은데 거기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정말 요셉에게도 모세에게도 엘리사에게도 사무엘에게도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성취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어, 도리어 내가 어렵다고 생각할 때 정말 그 내 마음이 영혼이 갈급하다고 느낄 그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시간에 주시는 말씀은요, 언약이 되어지고 바로 소명의 길이 어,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성경의 증거에도 하나님이 그 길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도 마찬가지죠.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보니까 다니엘이 이사야의 그 말씀을 가지고요, 묵상하고 선포하기 시작한 거죠. 실은 이 말씀을 이 말씀이 이사야서 육 장 십삼 절에 정말 하나님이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뱀을 당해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을 것이라는 언약 속에서 하나님 앞에 쓴 거잖아요. 그래서 어, 이 언약을 갖고 선 다니엘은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어, 하나님이 왕 앞에까지 쓸 수 있도록 역사를 하십니다. 또 우리 여섯 번째로 바울을 볼 수 있는데 사도행전 어, 십칠 장 우리가 이제 볼 때 오직 그리스도의 당위성을 말했던 이 바울도요, 회당이란 현장은 어, 바울에게 있어서는 늘 익숙하고 갈 수 있는 현장이죠. 그리고 그 속에서 발견한 게 뭐냐? 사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방 땅을 향하여서 복음운동을 할 것을, 그리스도를 전파할 것을 어, 소명을 받고 난 이후에 바울은요, 반드시 그 지역에 가면 규례적으로 회당에 들어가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의 그 당연성에 대해서 어, 선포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고린도에 가서도 바울은 계속해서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증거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소명은 어디서 일어나느냐? 우리 성도님이 있는 지금 직장 현장, 우리 성도님들이 지금 있는 곳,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 부르신 그 부름 속에 천명을 이루어 가도록 소명의 과정 속에 언약의 성취의 과정 속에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어, 이 소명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명을 완성, 곧 세계 복음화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우리 성도님들이 있는 그 현장의 자리가 바로 소명의 자리요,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그곳에서부터 우리가 지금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서 우리 하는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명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를 끝까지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 언약 안에서 승리하시고, 또 정말 우리가 싸우지 않고 이기는 비밀은 뭐냐? 오늘이 바로 최고의 소명의 길이요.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천명 속에 내가 사명의 그 과정을 어, 소명의 길을 가고 있다. 이것을 이제 믿고 선포하는 거죠.
그러면서 때는 누가 이루십니까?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셔서 지금 인도해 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평안함과 확신 속에서 천명 사명, 소명 사명의 그 여정에 있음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정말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또 오늘이 되어지시고 하나님 준비하신 것이 무엇인가 또 기대하시면서 또 힘을 얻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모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속에 새로운 시작, 새로운 언약과 새로운 부르심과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인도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근본을 회복하시고 우리의 근본 속에 하나님의 언약을 담으셔서 하나님 또 앞으로 나아갈 평생의 달란트를 확인케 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실 그 세계복음화 언약 속에 오늘을 최고의 축복으로 인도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을 소중히, 오늘 만나는 만남을 또 작은 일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는 여정임을 알고 감사하며 아버지여 누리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십사 시 하나님 안에 있음을 기억하고 기도 속에 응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모든 현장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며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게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